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존심 때문에 사람의 진면목을 보지 못하고 오해가 나날이 쌓여가게 될 때가 있잖아요. 삼십 대 초반의 나이에 맞이하게 된 저희 동서 역시도 본인의 자존심을 위해서 저에게 시비를 걸다가 좋은 기회를 날리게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의사랍시고 제게 늘 잘난 척하고 시비를 걸던 동서가 무릎을 꿇고 빌게 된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미야, 너 조만간 병원 차릴 거라면서 그 일은 잘 되어가고 있어?
모르겠다. 돈은 많이 들고 자리도 알아보느라 신경 쓸 게 한둘이 아니야. 공부할 때보다 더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사실 아빠가 요즘 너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시더라. 그리고 건물 하나 남는 거 있는데 너만 괜찮으면 거기 개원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정말이야? 아저씨가 그렇게 해주시면 나야 너무 고맙지. 나 의대 갈 때도 많이 조언해주시고 많이 챙겨주셨잖아. 근데 또 이렇게 신경 써주신다고 하시니까 내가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다. 아저씨한테 효도해야겠다. 하하하.
너가 그동안 아빠한테 싹싹하게 굴고 자라니까 좋은 인상을 심어줘서 그런 건가 보지.
솔직히 내가 암만 좋은 인상 심어줘도 딸만큼 좋아하시겠냐? 네가 아버님 말씀 안 듣고 이때까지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한 것들 많았는데도 여전히 아끼시잖아.
내가 뭘 멋대로 했다고.
멋대로 했지. 너 좋은 대학 보내려고 그렇게 애쓰시느라 나한테 용돈까지 쥐어주시면서 설득해달라고 하신 적도 있었잖아. 물론 너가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면서 그림 배우고 웹툰 한다고 반항했었지만.
뭐든 자기가 행복하면 좋은 거지. 아빠가 어릴 적부터 공부 공부 하도 잔소리해서 나도 내 갈 길을 찾은 것뿐이고.
그뿐만이야? 조혈모세포 기증한다고 네가 나섰을 때도 기분대로 막 행동하지 말라고 반대하셨는데도 고집 부렸었잖아.
사람 살리는 일에 보탬이 된 거고. 하겠다고 해놓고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었던 거니까. 그나저나 내가 조혈모세포 기증해줬던 사람은 지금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
참, 나랑 아는 애들 중에도 아마 그런 애 있었던 것 같은데. 백혈병이었는데 기증받고 간신히 살았다던가? 들어보니까 네가 기증해줬던 사람이랑 나이대며 시기도 얼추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정미, 네 동료를 살린 게 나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만약 그런 우연이 있으면 신기하긴 하겠다. 어찌 됐든 아빠가 개원건으로 너한테 얘기해보라고 했으니까 잘 생각해봐. 좋은 기회인데 놓치면 아깝잖아. 아빠랑 날 잡아서 얘기해보기도 하고.
고마워, 친구야.
제게는 중학교 시절부터 죽마고우로 지내던 친구가 있었는데 의사로서 일을 해오다가 개원을 계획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적절한 장소를 찾지 못해 고민이 많던 중 병원장으로서 건물 하나를 가지고 있었던 아빠는 친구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 했었죠. 어릴 적부터 친구를 많이 봐왔고 공부도 잘하고 붙임성도 좋은지라 많이 챙겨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셨던 아버지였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가끔은 저보다 친구를 오히려 친딸처럼 대하는 것 같아서 서운할 때도 있었는데요. 결혼을 하고 보니 그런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은 아무것도 아니다 싶을 정도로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저의 동서였습니다.
형님, 저번에 가족들끼리 있을 때 저한테 지적하셨잖아요. 앞으로는 좀 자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뭘 자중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혹시 내가 말실수한 일 있어?
말실수라면 말실수긴 하죠. 저 이제 남편이랑 결혼하고 신혼 초라서 한창 가족들한테 점수 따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런 상황인 제가 의사로서 체면도 있는데 그렇게 말 트집을 잡고 그러시면 안 될 것 같아서요.
동서가 뭐 때문에 기분 나쁜 건지 나한테 명확하게 말을 해줘. 그러면 내가 고치도록 할게.
아니, 뭐 꼭 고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신경을 좀 써달라는 것뿐이에요. 왜? 비타민씨가 수용성이라고 정정해 주셨잖아요. 저 사실 비타민씨가 수용성인 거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 피곤해서 말이 잘못 헛나왔던 것뿐인데 지용성이 아니라 수용성이라면서 지적질하시니까 좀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
그거 동서 저번에도 한 번 술 먹고 나한테 얘기했었잖아. 그때 내가 분명 미안하다고 했었고.
알죠? 아는데 그때 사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요. 한번 사람 마음 심란하게 해놓고 나중에 건성으로 사과하는 거면 세상에 법이 왜 있고 도덕이 왜 있겠어요? 앞으로 주의하는 모습을 보여달라는 이야기예요. 저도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생각하면 계속 마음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 내가 앞으로 주의하는 모습 보일게. 됐지?
아니요. 됐지라는 식으로 뭔가 참아준다는 느낌으로 말하지 마시라고요. 그때 분명 피해자는 저였거든요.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계시고 아주버님의 남편까지 다 지켜보고 있는데 저한테 지적하시고 망신 주셨잖아요.
아무도 망신이라고 생각 안 할 거야. 그건 동서 혼자만의 생각이라고.
그때 아버님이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나네요. 의사면서 고졸인 형님보다 어떻게 더 모르냐고 하셨거든요. 물론 형님이 학벌에 비해 똑똑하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하는지 아시겠어요?
계속 얘기해봐. 새겨 듣고 있으니까.
원래 또 학벌 콤플렉스 있는 사람들이 그런 지식으로 뽐내고 싶어 하는 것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일이 되풀이되면 더 이상은 이해 못할 것 같아서요.
저희 사이도 앞으로 안 좋아질 것 같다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동서 은근히 집요한 사람이다. 난 분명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의사면서 그런 것도 모른다고 하신 분은 내가 아니라 아버님이야. 아버님한테 화난 걸 왜 나한테 풀고 있을까? 지금 잘못에 대한 사과를 받아야 될 사람이 누군지 착각하고 도리어 생사람 잡고 있는 건 아닐까?
저 의사예요. 형님, 제가 착각을 하다니요. 제가 괜히 트집 잡는 것처럼 느껴지시죠? 아니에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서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라고요.
동서 참 피곤하게 말을 하네. 트집 잡는 걸로밖에 난 생각이 안 되는걸? 말꼬리 잡고 기분 나쁜 거 그냥 아무렇게나 쏟아내고 있는 것처럼밖에 안 느껴져.
저요, 아주버님이며 형님이며 저희보다 잘 산다고 해도 부러울 거 하나 없어요. 집이 몇십 평이고 서울에 위치해 있다고 남들이 다 부러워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 직업은 의사잖아요. 그리고 남편은 앞으로 더 승승장구할 사람이고요. 사람 가르쳐 들려고 굴지 마시고 무시하지도 마시라고요.
무시한 적도 없고 가르치려 한 적도 없어.
제 남편 월급 들으시고 그 돈으로 서울에 집 장만하려면 고생하겠다고 하신 것도 형님이잖아요. 그렇게 사람 비꼬아놓고도 무시 안 했다고요?
그것도 오해야. 서방님이 힘들게 일하시고 돈 버는 거 아니까 공감한다고 한 말이지. 비꼰 거 절대 아니라고 하는데도 못 믿으면 어쩔 수 없지만 제발 좀 적당히 해.
뭘 적당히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자꾸 저한테 윗사람으로서 명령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게 마음에 안 든다니까요. 근본적인 잘못을 계속 저지르고 계시니까 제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전 형님처럼 그저 부모한테 물려받은 돈으로 떵떵거리면서 사는 사람 아니고요. 어릴 때부터 열심히 공부해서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요. 제가 어떤 힘든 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왔는지 형님 같은 사람은 상상도 못할걸요?
말 다 했어? 나도 인생 나름대로 고생했거든?
온실 속의 화초면 온실 속 화초답게 그냥 자중하시라는 얘기예요.
동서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혹시 술이라도 마셨어?
술 마신 것처럼 구는 건 제가 아니라 형님이죠. 제가 의사니까 형님 확보한 권위에 위협될까봐 걱정하시는 거 훤하게 보여요. 그런데 본인 내실을 키울 생각을 해야지 다른 사람들을 까면서 자기 권위를 높이려고 하면 말이나 되겠어요?
동서라는 사람은 학벌도 좋았고 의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지만 어딘지 열등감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생각보다 말이 먼저 나가서 저 외에도 아버님이나 어머님은 물론 저와 남편에게도 그런 것들을 종종 지적받은 일이 있었는데요. 요상하게도 그런 지적에 대한 억울함이나 서운함을 넘어 분노의 대상이 되는 것은 저뿐이었죠. 제가 했던 말을 멋대로 해석하고 꼬아 듣는 것은 물론 고졸이라는 이유만으로 저를 적대시하는 동서의 모습에 정말 황당할 따름이었습니다.
너 동서라는 사람 정말 황당한 사람이다. 아니, 자기가 의사면 의사지. 고졸이니 뭐니 하면서 왜 학벌로 사람을 평가해? 미친 거 아니야?
이럴 줄 알았으면 아빠 말대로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했었어야 했나 봐. 뭐라 쏘아붙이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도 모르겠어. 학창시절 때 열심히 공부 안 한 게 이제서야 좀 후회가 되네. 하하.
야, 후회할 필요 하나도 없어. 너 그림 그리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 남편이랑도 잘 지내고 있잖아. 사회성 모자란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지적받은 일도 없고 모난 구석 하나도 없는 애가 그런 말을 하니? 이야기 가만 들어보면 네 동서라는 사람이 완전 예민하게 구는 것 같은데 이름이나 들어보자. 내가 아는 사람이면 건너 건너라도 좀 혼내주든지 하게.
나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생색내고 남의 도움 받아서 해결하고 이런 거 내 스타일 아니라는 거 알잖아.
답답해서 그러지, 답답해서. 그런 것들이 의사 인식 나쁘게 하는데 일조하는 것들이라니까. 네가 나한테 신경 써주는 것만큼 나도 뭐라도 하고 싶고 안타까운 맘이라 그래.
마음만으로도 고마워. 참 아빠가 조만간 시설 정비하고 층 하나 비워놓겠다고 하더라고. 인테리어며 너랑 얘기 끝났다고 하던데 잘 되어가고는 있고?
아저씨가 나한테 정말 많이 신경 써줘서 눈물 날 것 같은 거 있지. 친구 덕을 이렇게 보나 싶기도 하고, 하하하.
뭔 친구 덕이야. 네가 그만큼 잘해서 그런 거지. 아빠 깐깐한 사람인데 자주 보면 네가 앞으로 스트레스 받을까 봐 걱정이다.
스트레스 받을 게 뭐가 있어? 어차피 개원하고 자주 보기는 해도 진료 과목 자체가 다른데. 종종 찾아뵙고 같이 식사나 하면서 네 얘기 적당히 하다 보면은 아무런 문제 없을 듯.
야, 나 소재로 아빠 환심 사려는 거야?
네가 좀 문제가 많은 딸이었잖냐. 고집이 좀 셌어야지. 그래도 너나 아저씨나 옛날 생각하면 성격 많이 죽었지. 이제는 전화하고 만나도 싸울 일도 없다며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다니까 신기할 지경이다.
나도 그렇긴 해. 동서 문제만 잘 해결되면 요즘은 그냥 심란할 일 자체가 없지.
하여튼 나는 아저씨한테 효도하고 있을 테니까 너도 동서 문제 잘 해결하길 바랄게. 그런 사람들 잘 어루만져주면 의외로 친해질 수도 있어.
그래, 네 말이 맞다. 앞으로는 그냥 동서하는 얘기에 반박하지도 말고 토달지도 말아야겠다 싶어. 제가 힘들 때 위로를 해주는 친구 덕분에 동서와의 갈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많이 가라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서라는 사람은 저의 그런 심정도 모르고 의사라는 권위를 이용해서 매일같이 저를 핍박하고 시비를 걸어대더군요.
동서, 오늘 가족 모임에서 나한테 하는 태도가 그게 뭐야? 내가 연예인 얘기하니까 그런 가십거리는 흥미도 없고 교양 없어 보인다고 대놓고 직구를 던지더라. 내가 그 자리에서는 그냥 웃고 넘어갔는데 이건 정말 태도가 아닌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연예인들이 어떻게 살건 자기 현재의 삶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나도 연예인 얘기하면서 시간 때우고 싶어 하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어머님이 좋아하는 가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기분 좋아지게 해드리려고 그랬던 거지.
그런 게 바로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어머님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가족들 모두 듣기 싫은 이야기나 영양가도 없는 말에 장단 맞추느라 얼마나 고역이겠어요. 기왕이면 같은 정보라도 유익하고 도움될 만한 정보가 낫죠. 어떤 음식이 건강에 좋고 어떤 음식은 건강에 나쁘고 그런 정보들이 훨씬 더 도움되지 않겠어요? 연예인들 누가 결혼했니? 뭐 신곡을 냈니? 이런 거 알아봤자 도움될 거 하나도 없는데. 어휴, 지겨워라.
그래서 내가 지금 쓸데없는 이야기로 가족들 심기를 불편하게 했다 이거네. 누구처럼 지적질 하는 거는 심기 불편하게 하는 일이 아닌 거고?
또 그런 식으로 비꼬신다. 형님 가만 보면 사람을 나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그거 알고 계시죠?
내가 사람을 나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나쁘게 한 건 아닐까? 영양가 없는 얘기면 적당히 듣고 호응해주면 그뿐인 거잖아.
영양가 없는 얘기에 호응해달라는 분이 제가 틀린 말에는 곧잘 지적하셨잖아요. 비타민씨가 수용성이라고 지적질하실 때는 지금 같은 일 전혀 상상도 못 하셨나 봐?
동서 참 집요하다. 아직까지 그 얘기하는 거야?
그것만이 아니니까 하는 말이죠. 남편 월급 무시한 것부터 제가 틀린 거 지적하는 것까지 하나둘이 아니잖아요. 제가 열받아서 다 기억을 못하는데 그것들 언제 한번 정리해서 에이포 용지 다섯 장은 가득 채울 수 있거든요. 저요. 살면서 저 무시하고 멸시하던 인간들 아득바득 이겨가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뭔지 아세요? 은혜며 원수며 절대 안 잊고 몇 배로 갚겠다는 마인드 때문이었어요. 형님이 그런 절 자극하셨다고요.
지금 얘기로 동서가 얼마나 열등감 많은 사람인지도 잘 알겠어.
지금 열등감이라고 하셨어요? 당장 취소하세요. 기회 드릴게요.
나도 동서라는 사람이 그대로 보이는 대로 말했을 뿐인데 왜 취소해야 될까? 사회적으로 어떤 말과 행동을 했을 때 누군가가 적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지. 이것도 영양가 있는 얘기라면 영양가 있는 얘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저 개원도 앞두고 있고 앞으로는 형님보다 돈도 훨씬 잘 벌 거예요.
부모님한테 받은 재산 좀 있다고 다른 사람 무시했다가 큰 코 다칠 줄 아시라고요.
내가 잘 사는 건 맞지만 돈 믿고 다른 사람 무시한 적도 없어. 동서는 대체 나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고졸이면 고졸답게 주제를 알라는 얘기예요. 사람 가르치려는 태도 좀 그만 취하시고요.
나는 동서랑 솔직히 말해서 잘해보고 싶어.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우리 어색한 기류 읽으시고 나한테 많이 참으라고 말씀하시는 거 알지? 내가 연장자로서 참아주고 관용 베풀 때 적당히 서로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무엇보다 고졸답게라니? 그렇게 따지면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고졸이셔.
아버님이랑 어머님이야 옛날 사람이시니까 그 시대는 어쩔 수 없었던 거잖아요. 근데 돈도 많으신 분이 고졸이라고 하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부족할 것 없이 잘한 분이 고졸이라는 건 어지간히 머리가 나빴거나 어릴 때 막 나갔다는 뜻 아닐까요? 그런 사람이 책 좀 읽은 거, 알량한 지식 가지고 사람 가르치려 드니까 그게 분통이 터지는 거죠. 나는 형님 같은 사람이 정말 화가 난다고요.
그래, 동서 알겠으니까 그만하자.
이런 식으로 그만하자면서 멋대로 대화 종결 지으면 본인이 이긴 것 같죠? 그렇게 정신 승리하시면서 사세요.
전혀 말이 통하지도 않고 나날이 도발의 수위를 높여가는 동서. 가족들이 중재에 나서려고 할 때는 얌전한 척 뉘우치는 척 제 말을 듣는 척하다가 돌아서고 나면 싸가지 없이 구는 동서의 태도 때문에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역시나 길길이 날뛰면서 그 동서라는 사람의 이름을 빨리 말해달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나도 이름 털어놓고 너한테 도움 구하고 싶은 심정이긴 해. 그런데 그럴 거면 이미 아빠한테 말했겠지.
내가 속이 터져서 그래. 아니, 다른 사람 고졸이라면서 무시하고 자기 잘난 맛에 나대는 애들이 의사 망신은 다 시키는 거라니까? 그런 게 똑같은 의사라 생각하면 화가 나 미칠 것 같아.
괜히 말해봤자 네가 특정 지을 것 같으니까 그냥 입 다물고 있을게.
눈앞에 있었으면 아주 개박살을 내줬을 텐데. 나 그런 거 절대 안 참는 성격인 거 알잖아.
알지? 그래서 내가 너랑 죽이 맞잖아. 남들이 뭐라고 해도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
칭찬 맞아? 왠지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칭찬처럼 안 들린다? 하하.
칭찬 맞아. 나중에 내가 정 못 참겠으면 너한테 털어놓을 테니까 그때 가서 시원하게 딱이라도 한번 후려 갈겨줘. 적어도 너보다 선배일 리는 없을 것 같으니까.
빈말이 아니라 나 진심이거든? 그러면 꼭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렇게 친구의 위로는 물론 남편이며 가족들까지도 절 달래주었기 때문에 동서와의 관계가 불편한 것은 그럭저럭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연장자로서 동서의 열등감 가득한 태도며 적대심까지도 포용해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동서 역시도 개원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남편을 통해서 개원한다는 곳에 화분을 하나 보내게 되었습니다.
동서 병원 개원 축하해. 개원한다는 병원으로 화분 하나 보냈어.
칵, 퇴. 형님, 그 축하 당장 취소해요.
뭐? 축하를 취소하라니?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형님, 지금 제가 어디 개원한지 아시기나 하세요? 진심 아닌 축하 필요 없거든요.
나야 알 수가 없지. 동서가 그동안 나랑 이야기도 안 하려고 하고 나 보이기만 하면 입 다물었었잖아. 그렇다고 개원에 대해서 나한테 따로 소식 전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가식적인 축하 받고 싶지 않다고요. 취소해주세요. 제발요. 저는 형님이랑 말 섞고 싶지도 않고 제 성공에 발걸치는 거 원치도 않거든요.
야, 너 진짜 제정신이니? 지금 네가 뭐 믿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서방님한테 예전에 내가 돈 빌려준 건 알고 있어? 너 개원한 돈 중 절반은 내 거나 다름없을걸?
아, 남편한테 돈을 빌려주셨구나. 근데 그딴 거 하나도 안 고맙거든요. 돈으로 사람 마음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제가 반년도 안 돼서 갚아드릴 테니까요.
그래, 하나도 안 고맙다고. 그게 네 대답이구나.
적어도 축하를 하려거든 눈앞에 얼굴이나 비치고 하세요. 남 시켜서 딸랑 화분 하나 보내지 마시고요.
그래, 주소 불러봐. 내가 찾아가 줄게. 어디서 개원했길래 이렇게 유세니? 동서의 막 나가는 태도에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주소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동서가 찍어준 주소가 아빠가 병원장으로 일하고 있는 큰 건물이기도 하고 개원을 진행하던 친구에게 비워줬던 층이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의아한 마음에 개원 장소에 도달한 저는 마중 나온 동서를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동서는 독이 잔뜩 올라와 있었죠. 동서 오라고 해서 내가 왔어. 축하해주러 왔다고. 내 얼굴 보고도 아까처럼 말해보지 그래?
와, 진짜 사람 독하다. 여기까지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 어때요? 의사 동서가 흰 가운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좀 권위가 뭔지 아시겠어요? 알량한 고졸 지식으로 가르치려 들었던 게 잘못인 줄 아시겠냐고요.
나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축하해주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그거 거절한 게 동서고. 지금 계속 선 넘고 있고.
축하는 무슨 복 나가게 고졸이 축하해주니 마니야. 짜증난다, 짜증나. 더 스트레스 주지 마시고 동료들 오기 전에 가세요. 안 그래도 여기서 난리 진상 칠까봐 미리 나와 있었던 거거든요.
하, 너 진짜 사람 새끼 아니구나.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해.
천박하게 새끼니 뭐니 그딴 욕밖에 못하니까 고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졸을 고졸이라고 했는데 그게 기분이 나쁘셨어요? 저보고 열등감 어쩌니 저쩌니 하시더니 본인이 열등감 훨씬 더 많네.
이게 어디서 말을 함부로 하고 있어? 이 망하려나.
악, 이거 내려놔. 나도 머리채 잡을 수 있어. 이거 놓으라고.
저와 동서는 말다툼을 하다 서로 머리채를 잡게 되었습니다. 머리채를 잡혀 정신이 없던 차에 어디선가 짝 소리가 나더니 동서가 쓰러졌고 동서의 동료 의사 중 하나로 짐작되는 누군가가 씩씩거리다 소리를 버럭 지르더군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것은 제 친구였습니다. 동서는 본인의 뺨을 후려갈긴 것이 제 친구라는 사실에 크게 당혹스러워하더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정미 선배, 지금 저의 따귀를 후려갈긴 거예요? 이 사람이 아니라 저를요?
이제야 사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다. 그래, 내 친구한테 싸가지 없이 군다던 동서가 너였구나. 야, 이 정신 나간 년아. 네가 지금 누구한테 함부로 막말을 한 건지나 알아?
따질만 해서 따진 것뿐이에요. 평소에 나를 얼마나 무시했는지 얘기했잖아요. 선배가 이야기 다 들어놓고 이 여자 편드는 거야? 둘이 친구라는 건 대체 뭔 얘기인데?
정미랑 나랑 동창이야. 정미, 너 동서랑도 아는 사이였구나.
맞아. 너 머리는 괜찮아?
저도 다쳤어요. 그리고 친구면 친구지. 이렇게 경우 없이 편드는 거는 뭔데요?
야, 네가 제정신이 있으면은 그딴 소리 못할 거야. 이 병원 개원하게 도와주신 이 건물 건물주이자 병원장이 정미 아빠라고.
그, 그게 뭐 어쨌다는 거예요?
좋은 조건으로 들어오게 된 것부터 개원하는데 도움 준 게 정미 아빠야. 상황 파악이 안 가? 너 말고도 개원하는데 같이 끼워달라고 얘기했던 사람들 많은 거 알지? 네가 울며불며 애원해서 내가 받아줬던 거야. 그런데 내 태도 보니까 그냥 그거 모조리 없던 일로 해야 되겠다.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형님 편만 드시냐고요. 제가 선배한테 평소에 잘했잖아요. 왜 한쪽 말만 듣고 판단을 하세요? 우리 엄마랑 밥도 같이 먹고 세상 친하게 구시더니 이제 와서 저 팽하시는 거예요?
네가 백혈병으로 힘들어서 죽어갈 때 조혈모세포 기증해줬던 사람 내 친구야.
네? 그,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정미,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조혈모세포 기증한 사람이 동서라고?
맞아. 백혈병이었는데 간신히 살았고 그 덕분에 다른 사람 돕는 의사 되고 싶었다는 얘기 들었던 적 있었고 암만 생각해도 시기상으로 둘이 겹치는 것 같아서 내 나름대로 알아봤거든.
뭐야? 지금 대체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선배, 그 사람이 지금 제 형님이라고요. 상황이 파악되게끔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알아듣게 얘기를 해달라고요.
친구는 본인 역시도 최근에 알게 됐다면서 저와 동서에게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오래전 제가 기증을 해서 살렸던 사람이 바로 저의 동서였다는 걸요. 동서는 크게 놀란 얼굴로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다가 그 자리에서 제게 무릎까지 꿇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형님, 제가 죄송해요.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제가 그동안 형님한테 무례하게 대하기만 하고 많이 힘들게 했네요.
나는 동서가 나한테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를 모르겠어. 그런 일을 했다고 뭐 달라지는 것도 없고.
사실 그이가 장만한 집부터 모는 차까지 형님이 다 도움 줬다고 하고 그동안 어머님이랑 아버님도 형님 말만 경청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자격지심이 있었어요. 같은 여자로서 너무 멋있고 존경스러운데 제 멋대로 착각해왔고 오해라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인정하기 싫었고요.
자격지심이면 사람 힘들게 해도 되는 거야? 나는 동서가 어떤 학벌을 가졌건 어떤 직업을 가졌건 차별 없이 대할 마음인 사람이었어. 근데 맨날 의사 의사 들먹이면서 나 힘들게 했잖아. 내가 맞는 말에도 학벌 언급하면서 인정도 안 하고.
사실 이것도 얘기하면 제 얼굴에 먹칠이기는 한데 남편이 자꾸 저랑 싸울 때마다 형님이랑 비교를 했거든요. 아주버님이랑 싸울 때 형님은 지혜롭게 경청하고 잘 해결하는데 저는 싸움닭처럼 군다고요. 아버님도 자꾸 형님한테 본받으라고만 하니까 제가 눈이 뒤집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날 그렇게 힘들게 했다고?
변명 같지만 아니, 변명 맞아요. 사실 저 백혈병 걸리고 의사 되겠다는 생각으로 살아오면서 누구한테도 안 지려는 마음으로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형님을 이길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힘들어서 그랬어요. 정말 죄송해요.
무릎을 꿇고 펑펑 울어대는 동서의 모습에 저도 조금은 진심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족끼리 모여있을 때 동서와 저를 은근히 비교해왔던 가족들의 말과 행동에서 저 역시도 난감한 적이 몇 번 있었기에 그 말이 믿어지긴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제가 조혈 모세포를 기증함으로써 살렸던 사람이 노력해서 의사가 되었다는 사실에 뿌듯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술을 마시면서 다 같이 이야기를 해보니 서로 쌓인 앙금이며 오해들이 알게 모르게 꽤나 쌓여 있었더라고요. 그런 오해가 풀리고 영영 적일 것만 같던 동서와의 사이가 원만해진 요즘이 믿기지 않기는 한데요. 개원을 잘 끝내고 열심히 일하는 것은 물론 아랫사람으로서 제 말을 잘 듣고 존경의 모습을 보이는 동서를 보며 가족들은 다들 놀라고 있답니다. 열등감이며 쌓인 오해가 얼마나 관계를 망칠 수 있는지 알게 됐던 사건이었어요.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